자, 오늘 도지코인 보겠습니다. 지금 도지코인 하락에 하락이 좀 나오면서 지난번에 만들었던 상승을 전부 다 반납했습니다. 지금 워낙 좀 물려 계신 분들도 많고 이걸 신규 진입해도 되는 건지 고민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좀 많을 겁니다. 지금 물론 밈코인 시장이 굉장히 좀 안 좋은 건 맞긴 하지만 언제나 그렇듯 밈코인 사이클은 항상 돌아왔습니다. 결국에 도지코인은 밈코인 시장의 상승을 이끌어주는 대장이기 때문에 이 밈코인 섹터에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은 도지코인 쪽으로 가장 먼저 자금들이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. 다들 매매하시면서 이 밈코인 세력들이 있다라는 거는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겁니다. 이 밈코인 사이클 자체를 얘네들이 만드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우린 지금부터 이 세력들 일정에 맞춰서 도지코인 최대한 수익 보고 빠져나올 겁니다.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분명히 있겠죠. 밈코인 사이클이 임박했다라는 소리입니다. 어차피 우리가 세력이 아니면 얘네들보다 수익 못 내요. 세력들의 단기적인 목표가 만약에 사백 원이라고 한다면 우린 삼백구십 원, 삼백팔십 원까지만 먹고 빠져나올 겁니다. 그런데 우리 개인들 입장에서 이렇게 좀 수익 보고 빠지기가 쉽지가 않죠. 왜? 우린 정보가 없으니까. 저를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이 정보 없으면 절대로 매매 안 합니다. 제가 이 밈코인 세력들의 세력 정보를 좀 입수를 했고 지금 영상 봐주신 모든 분들께 같이 공유해드리면서 현 시점부터 기간별로 구간별로 상세하게 나눠서 매수 포지션, 목표가, 매도 타점 언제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 구간별로 상세하게 좀 잡아드리겠습니다. 다들 아시겠지만 밈코인들 상승 한번 만들기 시작하면은 정말 좀 말도 안 되는 상승이 나오는데 이 상승폭을 처음부터 끝까지 전부 잡아낼 수만 있다면 다들 기대하시는 것 이상으로 수익이 만들어질 겁니다. 제가 드린 자료에는 세력들의 일정부터 밈코인별 목표가 상세하게 좀 나와 있습니다. 혹시나 지금 좀 물려 계신 분들은 이것만 보시더라도 빠르게 원금 회복 만들면서 수익 전환까지도 만들어낼 수 있을 겁니다. 제가 드린 자료 꼭 한 번씩 읽어보시고요. 혹시나 나는 좀 시간도 없고 결론만 빠르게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자료의 십오 페이지만 보세요. 여기에 핵심 내용들이 전부 다 담겨 있습니다. 제가 이 워터마크는 전부 다 제거를 해서 원본 그대로 최대한 빠르게 공유해 드릴게요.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빠르게 대응하면 할수록 앞으로 만들 수 있는 수익은 훨씬 더 커질 겁니다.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 오늘 영상 보시는 즉시 바로바로 연락 주시고요. 저한테 연락 주시는 분들은 제가 이 세력 정보 같이 공유해드리면서 매수 타점, 매도 타점, 구체적인 목표가 언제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 상세하게 좀 잡아드리겠습니다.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칠공칠 오이삼육으로 문자 도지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요. 금전 요구 절대로 안 합니다. 무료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저한테 연락 주시면서 매매하시다가 궁금한 점 있으시면 하나부터 열까지 전부 다 물어보시고요. 제가 못해도 십 분 안에 답변을 드릴 거니까 혼자서 좀 대응이 힘드신 분들은 문자 도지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. 자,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린 절대로 놓치면 안 될 정보 지금부터 공개할 건데 한 번에 많은 수익을 좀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됩니다. 지금 손실 보셨던 거 전부 만회하고 한 번의 수익으로 바꿀 수 있는 정보 제가 빠르게 공유해 드리겠습니다. 다들 아시겠지만 블록체인 사업은 트럼프 일가의 가업입니다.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 역할로 자녀들이 하나둘씩 담당하고 있는 코인들이 있습니다. 차남 에릭 트럼프가 스위코인을 담당하면서 스위코인이 엄청난 상승을 좀 만들었습니다. 이십사 년 기준으로 스위코인은 수많은 분들의 졸업코인으로도 이름을 올렸습니다. 신고가 랠리가 계속 나왔죠. 자, 여기서 주목해야 될 거는 막내 아들 배런 트럼프인데 현재 미국인들 사이에서 훌륭한 피지컬과 외모로 인기가 가장 많습니다. 가업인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도 활동 중인데 이 막내 아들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어떤 것일지 시장에서 많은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. 슬슬 좀 느낌이 오실 텐데요. 지금 트럼프 일가의 지원을 받을 코인 막내 아들 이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시장에서 거론이 됐습니다. 트럼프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코인들이 이렇게나 많은데 여기서 월드리버티에서 본격적으로 지원 사격이 들어가게 되면 정말 좀 말도 안 되는 상승 랠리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. 못해도 미국의 자금들은 여길로 전부 다 몰리게 될 거예요. 그런데 우리가 기사가 나오고 나서 뒤늦게 진입하면 당연히 늦겠죠. 그래서 물량을 최대한 선점하기 위해 늦기 전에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. 여기에 상승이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는 게 리플이 지원 사격을 할 거기 때문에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시장에서 많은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국내에서는 업비트, 빗썸 직원들마저도 전부 다 이것만 기다리고 있어요. 정말 좀 말 그대로 폭등이 나올 거는 확정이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봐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못해도 한 시간 이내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. 그런데 지금 영상에서 제가 바로 말씀을 드리면 타 채널에서 악용하는 사례들이 굉장히 좀 많을 거기 때문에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공일공 오칠공칠 오이삼육 여기로 폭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개인적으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. 최근 코인 시장의 변동성이 좀 커지면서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좀 많으신데 앞에서 말씀드린 이 트럼프 일가의 막내 배런 트럼프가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서 담당할 코인, 이건 둘도 없는 기회로 다가올 겁니다. 이미 상승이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더 늦기 전에 정보를 좀 받아보실 분들은 공일공 오칠공칠 오이삼육 문자 폭등이라고 남겨주세요. 진짜 올해 이십오 년도 졸업 코인으로도 이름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. 최근에 원금 손실을 좀 많이 보셨던 분들은 한 번에 만회하고도 남을 거니까 최대한 빠르게 준비를 해서 정말 좀 제대로 된 수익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힘내시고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